안녕하세요. 헬로드림 드림투유 멘토 준윤나맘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어, 이번 주 출금하는 부분과 그리고 초보 교육 해드린 후기 짤막하게 영상으로 올려보고자 합니다. 자, 드림투유 같은 경우는 이번 주 어, 출금 신청 가능한 솔루션 수익이 백만 원 있어서 지금 출금 신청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보시면 어, 백만 원에 대한 삼 점 삼 퍼센트 원천세액 징수하고 난 금액 구십육만 칠천 원 지금 출금 가능액 총 금액으로 보이고요. 이제 여기서 자, 본인 확인을 위해서 주민번호 한 번만 넣으면 이제 출금 신청이 가능하게 됩니다. 자, 어, 출금 신청 성공적으로 입력하였습니다. 라는 문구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제 회원 모집 수익이 아니라 모집 없이 이제 블로그 글쓰기만으로, 어, 이제 그동안 모았던 수익에 대해서 사십오만 육천이백 원 출금 가능 금액이 있고, 이 금액도 출금 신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어, 이번 주 수요일까지 출금 신청을 하시게 되면 이번 주 금요일 날 입금을 받으실 수가 있고, 그리고 혹시라도 깜빡해서 내가 목요일 날 출금 신청했다 그러면 다음 주 금요일 날 입금을 받으시게 됩니다. 자, 출금 가능 금액은 사십오만 육천이백 원으로 출금 가능하고, 그리고, 어, 만원 단위로 출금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십오만 원 신청 금액으로 신청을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집 없이 블로그 글쓰기 수익 사십오만 원도, 어, 성공적으로 출금 신청하였고, 그래서 이번 주, 어, 이번 주는 백사십오만 원에 대해서 이번 주 금요일 날 입금을 받을 예정입니다. 자, 드림투유는 이렇게 이제 주급으로, 어, 이제 신청을 할 수가 있어서, 어, 왠지 보너스 같은 느낌이 들고 하더라고요. 칠월 십이일 단 하루 동안, 어, 직장인 월급 백육십만 원 후기에 관한 글 제 블로그에서 솔직한 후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헬로우드림. 어, 그리고 그 지난주에도 백육십만 원에 대한, 어, 수익금을 입금 받았고, 아, 그리고 칠월 십이일 같은 경우에는 헬로우드림 육십만 원, 그리고 드림투유 백만 원 이렇게 해서 하루 동안 백육십만 원 수익에 대한 내용 부분 이렇게 올려드린 거, 어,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자영업을 하고 계신데 사무실에 계신 시간이 많아서 투잡으로 시작하신 오십 대 주부님이세요. 제가 아이가 셋 있는 엄마라서 더 믿음이 가셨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분은 유월 삼십일 날 첫 문의를 주셨다가, 그리고 두 번째 또 칠월 칠일 날 두 번째 상담 문의 주셨고, 그리고, 어, 긴 고민 끝에 칠월 십이일 날, 어, 이렇게 정회원 전환을 하신 분입니다.
자, 먼저, 어, 제 블로그 오시면 도움, 피드백, 후배님 수익 인증 이런 카테고리에서 제가 후배님들 교육을 해드리는 부분들, 어, 꼼꼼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그 칠월 십이일 날, 어, 일을 시작하셨던 사십 대 주부님에 대해서 일 차 블로그 교육을 완료한 후기를 올려드렸습니다. 자, 사십 대 주부님께서 긴 고민 끝에 어, 저와 함께, 어, 드림투유 시작을 하셨고, 자, 그리고 자료, 교육 전에 자료를 먼저, 어, 공유를 해드리고, 먼저 교육 자료와 함께 홈페이지를 먼저 훑어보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날도 두 시간 십 분 정도 통화하면서 이제 예약자분 광고 포스팅까지 접수 완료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실제 교육받았던 후배님께서 카페에 올려주신 후배님 찐 후기입니다. 자, 시작 전에는 많은 고민이 있었는데 시작하고 원격으로 하나하나 교육을 받으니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이 뿜뿜하네요. 역시 교육의 힘이 대단해요. 멘토님 덕분에 씨피에이 교육도 얼른 받아 승승장구할게요. 그리고 이날 교육하는 날 기존 정예분, 정회원 분께 이제 톡이 와서 어, 교육 중이니 교육 끝나고 이제 톡을 드리겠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이제 그냥 이제 좀 답답한 마음 이렇게 톡으로 주신 거라서 그런 부분들 그냥 설명을 좀 드렸네요. 자, 교육을 진행하는 것은 멘토의 역량이지 필수가 아니기 때문에, 어, 멘토마다 교육을 어떻게 해주는지는 다 그때그때 다릅니다. 자, 무엇보다 실제 교육을 해본 사람만이 교육을 또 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멘토 선정하실 때 꼼꼼하게 알아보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 다음 날에는 오십 대 주부님 일 차 블로그 교육 후기라는 제목으로 또, 어, 실시간 블로그 내용을 올려드렸습니다. 자, 원격 프로그램을 자, 설치하시고 나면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렇게, 어, 나이대 상관없이 꼼꼼하게 교육을 해드립니다. 자, 이분은, 어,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어, 사무실에 있는 시간이 많아서 그 시간을 이제 투잡으로 시작을 하셔서 일 차 교육 완료를 해드렸습니다. 사실 제가 교육을 해드리다 보면, 어, 이제 후배님들마다 그 성향들이 정말 틀린데요. 어떤 분들은 리액션이 엄청 좋으신 분들은 저도 신이 나서 교육을 잘 할 수가 있는데, 어, 좀 약간 조금 이런 교육 부분에서 조금 소극적인 부분, 분들은, 어, 저 역시도 이제 교육을 하는 데 있어서 약간 좀 힘이 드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교육을 받으실 때 될 수 있으면 힘이 나게 좀 그렇게 조금 적극적으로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즘같이 더운 날 저는 이제 밖에서 일 안 하고 이렇게 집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게 정말 얼마나 큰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직장 다니며 돈 버는 시대는 지났지요. 동영상 잘 찍어 올려서 유튜브로 돈 벌고 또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서 돈 버는 세상이기 때문에 재택알바, 어, 집에서 어, 인터넷만 되면 가능한 이 컴퓨터 부업을 통해 앞으로 어, 꾸준하게 생활에 보탬이 되는 그런 부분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헬로우드림 드림투유 멘토 준윤 나맘이었습니다.